사랑하는 범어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범어달고나 수요일, 오늘은 우리가 120편부터 122편까지 말씀을 읽을 텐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122편 말씀을 잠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예루살렘 순례를 떠나는 순례자로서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에 그 감격을 이기지 못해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하고 또한 예루살렘과 유대 공동체를 향하여서 축복의 기도를 올립니다. 순례자는 처음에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순례의 길을 떠날 때에 그 설렜던 마음, 그 기쁨을 회상하면서 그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 예루살렘아, 우리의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한 거예요. 예루살렘에 입성한 그 자체만으로도 감탄이 나오고 기뻐하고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어쩌면 시인은 처음으로 예루살렘을 순례한 자처럼 예루살렘의 그 건축된 그 성읍, 그 건물들을 바라보면서 그는 또한 다시 한번 감탄하지요. 그리고 이제 4절 말씀에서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자신을 비롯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운집하는 것을 보면서 그는 감탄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 예루살렘에 모였기 때문에 더없이 시인은 또한 기뻐할 뿐더러 감탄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6절부터 그는 축복을 구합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에 떠오르는 뭔가가 있지 않나요? 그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하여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그토록 시인은 예루살렘이 너무 좋아서 예루살렘을 위하여서 평안을 구하라. 그리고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은 다 형통하리로다. 이어서 7절에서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그렇습니다. 평안함과 형통을 예루살렘을 위하여 구합니다. 그리고 8절과 9절을 우리가 읽어보면 더 의미가 깊은데요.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순례자의 형제와 친구는 누구입니까? 함께 순례 온 사람들 뿐더러 그리고 이 예루살렘에 늘 거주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포함된 것이죠. 그리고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자신뿐만 아닙니다. 혈육의 형제뿐만 아닙니다. 자신이 잘 알고 있는 친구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 이스라엘 공동체, 즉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그는 예루살렘의 평안과 복을 구하될 것입니다. 순례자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신앙 공동체를 향한 사랑이 가득 넘쳐 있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도의 마음에도 예배와 교회, 공동체를 향한 이런 사랑이 있어야겠죠. 그것이 정상이겠죠. 성도 개개인은 다양하지만 분명한 것은 교회 공동체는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셨습니다. 지상의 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완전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사랑하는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예루살렘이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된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는 에베소서 4장 16절 말씀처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연결된 것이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흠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지으신 하나님의 공동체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 눈 안에는 그 어떤 것보다도 보배롭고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하나로 묶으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마귀 사탄과 죄악이 우리 사이를 틈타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서로를 향한 비판은 멈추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허물이 있더라도 그 허다한 죄를 덮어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만 합니다. 미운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이 그리스도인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내가 만나는 모든 이들을, 내가 생각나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